화면을 통해 만나는 오싹한 세상. 그런데 어느새 화면으로 들어오기라도 한 걸까요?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문제의 장소는 바로 이곳입니다.
아, 여기가 공포체험관 맞죠?
네, 대학로 귀신의 집입니다.
아,
진짜 귀신이 있습니다.
<laughs> 네? 뭐라고요?
진짜 귀신이 있습니다.
아, 안에 들어가면 귀신 진짜 있나요? 진짜 귀신이? 그러면 좀 보여주세요. 왜 이렇게. 들어가 볼게요.
아, 근데 아직 귀신들이 출근을 안 해서요.
출근 준비 중인 귀신들을 만날 수 있다는 이곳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그런데 귀신은 어디에 있나요?
저는 이제 저승사자를 맡고 있습니다.
아, 저승사자요?
네.
아, 그럼 이분들은
네. 예, 이분들은 네, 믿기 힘드시겠지만 처녀 귀신입니다.
아, 두 분 다 처녀 귀신인가요?
저승사자와 귀신이 너무 해맑은 건 아닌가요?
생긴 게 귀여우세요. 진짜 귀신 안 같이 생기셨는데, 근데 어떻게 귀신을 할 생각을 하셨는지.
아, 저 지인 소개로 귀신의 집 알바할 생각이 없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알바 자리를 구하고 있다가 괜찮은 그런 참신한 알바일 것 같아서 하게 되었습니다.
뮤지컬 배우부터 아르바이트를 구하던 대학생까지 도심 속 귀신이 된 사연도 제각각인데요. 난생 처음 귀신 노릇 해보려니까 애로사항도 많았습니다.
사실 처음에 되게 무서웠거든요. 작년에는 되게 무서워서 이렇게 벌벌 떨고 이렇게 막 귀신끼리도 놀라고요. <laughs> 예, 지나가는 날파리에도 놀라요. <laughs> 무대가 워낙 무섭다 보니까 예, 그런 시기고요. 저희끼리는 이제 얘기하는 게 이제 팀 킬이라고 하거든요. 예, 서로 팀 킬하지 말자. 예, 그래서 서로 이렇게 놀래키지 않고 이렇게 조심조심 다니고 있습니다.
잠시 후 해맑던 선남선녀는 어디로 가고 섬뜩한 저승사자와 처녀 귀신이 등장했습니다. 아직 그렇게 무섭지 않다고요? 그렇다면
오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
일하러 가자.
네?
우리도 한번 따라 들어가 볼까요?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만큼 어두운 실내. 아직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지만 괜히 긴장되는 마음에 관객들은 어느새 한 몸이 되는데요. 바로 그때!
재밌겠다.
너 괜찮겠어?
나요?
어.
아, 몰라, 죽을 것 같아.
가줘.
아. 왜?
나, 너 갈 수 있어. 너 자꾸 갈게. 너 간다고 하면.
나 그냥 고개 숙이고 그럼 쭉 들어간다?
어? 그럼 내가 잡아야 되잖아.
아, 나 몰라, 들어가. 아니, 나 소리 때문에.
문 하나 통과하는 데에도 벌써 기진맥진. 이곳의 특징은 미션 수행. 귀신의 집 안에는 총 6개의 방이 등장하는데요. 각 방에 들어갈 때마다 임무를 하나씩 수행해야 됩니다.
어떤 한 도령을 사랑했던 처녀 귀신의 원한을 풀어주는 미션들을 수행해 나가는 거예요. 들어가면은 물을 기르기도 해야 되고 무당을 만나기도 해야 되고 그 처녀 귀신이 있었던 어떤 곳을 지나쳐야 되기도 하고 그 처녀 귀신의 한을 풀어주면서 자신의 소원을 풀이하는 그런 과정을 담고 있는 테마입니다.
미션 수행에 집중하는 사이 급습하는 저승사자. 저승사자가 난감해지는 상황도 생깁니다.
울지마 바보야! 난 정말 괜찮아.
알고 보면 마음 약한 저승사자.
애들은 미안해서 못 놀래키겠어요.
관객이 오는 소리를 기다리던 처녀 귀신, 이번에는 처녀 귀신이 활약할 시간인데요.
소원거리 적어야 돼요. 뭐라 할까, 언니? 뿡뿡이. 소원거리에 소원 들고 잃어버려.
이게 다 혼자 하는 거지.
같이 해. 언니도 해야 돼.
한층 더 오싹하고 괴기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하는 건 바로 음향 효과. 관객의 반응에 따라 음향 효과도 조절한다고 하는데요.
가끔 그냥 관객분들 좀 더 놀라시게 이렇게 저희가 따로 임의로 조작하기도 해요.
누르시면서 막 속으로 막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가끔 이제 이거 누르고 좀 놀라시는 거 보면서 <laughs> 그럴 때도 있죠.
왜? 아, 왜?
그렇다면 정말 더위는 물러갔을까요?
괜찮으셨어요?
무서웠어요. 아, 더워. 아, 땀났어.
저 시원하려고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땀났어요. 땀이 나는데. 어, 무서워.
밖에서 봐도 오싹한 귀신, 용기 내서 사진도 남겨보는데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로 다가오기 때문에 되게 생생하고 진짜 무서워요.